1970년대에 캐나다의 신경심리학자인 도널드 헵 박사는 중추신경계의 시냅스 연결의 원리에 기반을 둔 기억과 학습 이론을 제시했는데, 함께 활성화된 뉴런은 서로의 연결이 강화되며 강화된 연결은 계속 함께 활성화된다는 헵의 이론이다. 운동학습 과정에서 새로운 기술과 전략을 습득한 후 반복 훈련을 통해 그것을 뇌에 어떻게 저장하여 기억하는가에 따라 운동 수행이나 경기 상황에서 복합적인 신경회로의 연결이 동시에 활성화될 수 있는 통합적인 반응이 달라진다. 헵의 학습 이론은 강자가 약자를 돕는 것이다. 새로운 학습 과정은 뇌에 저장된 기존의 기억 시스템을 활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새롭게 입력된 정보는 기존의 기억과 연결되어 강화되고 강화된 연결은 다음에 비슷한 자극과 단서가 주어지면 함께 활성화된다. 예를 들어 배드민턴 선수가 새롭게 테니스를 배운다고 가정해보면 배드민턴을 배웠을 때의 자세와 동작과 관련된 특정 신경회로가 만들어져 있을 것이다. 신체의 균형과 동작, 자세와 관련된 배드민턴 운동신경회로가 테니스를 배우는 과정에서 활성화될 준비를 이미 갖추고 있다. 그 덕분에 배드민턴을 전혀 배우지 않은 선수보다 테니스를 배우는 것이 쉽고 빠를 수가 있는 것이다. 배드민턴을 잘하는 것은 강자이고 테니스를 배우는 것은 약자이다. 이것이 강자가 약자를 도와 새로운 학습을 쉽고 빠르게 해주는 원리이다. 연결이 강화되면 동시에 활성화되고 동시에 활성화되면 서로 연결이 강화된다는 원칙은 새로운 기술을 배울 때도 그대로 적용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것을 학습하기 위해서는 기존에 알고 있는 기억 시스템이 존재해야만 한다. 이처럼 하나의 동작이나 기술에 대한 정확한 신경회로를 형성하는 운동학습은 이후 다른 동작과 기술을 배우는데도 그대로 사용될 수 있는 것이다. 그 이유는 새로운 학습은 이미 존재하는 기존의 신경회로를 활용하기 때문이다. 새로운 것을 배울 때나 익숙하지 않은 것을 배우기 위해서는 기존의 익숙함을 주는 신경회로가 존재해야 한다. 기존의 신경회로가 유전적인 것이든 반복에 의해 학습된 것이든 이미 존재하는 회로가 있어야 새로운 연결을 만들 수가 있게 된다. 결국 기존에 이미 형성된 신경회로가 새로운 운동학습의 성질과 형태를 결정하게 되는 것이다. 한 가지 종목에서 운동신경이 좋은 선수가 다른 운동 종목을 쉽고 빠르게 배우는 것은 기존에 익숙한 운동신경회로를 활용하여 새로운 학습을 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기존에 존재하지 않는 신경회로라고 하더라도 반복해서 새로운 학습을 하게 되면 신경회로를 굵게 생성시켜 관계 있는 신경회로와의 새로운 연결을 강화하여 함께 활성화된다. 그래서 반복 훈련이 중요한 것이다. 뇌는 무엇이든 반복하면 그것을 사실로 받아들여 믿음을 만든다. 믿음이 만들어졌다는 것은 뇌에 그와 관련된 전용 신경회로가 만들어진 것이라고 볼 수 있다. 인간의 뇌는 비국소성에 의한 연합기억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함께 활성화된 뉴런은 서로 연결이 강화되며 연결이 강화된 뉴런은 다시 함께 활성화되어 완전한 전용 신경회로를 구축하여 최상의 운동 수행을 위한 상태를 유지시켜준다. 이때 반복적인 훈련 과정에서 어떠한 정서적 경험과 심리 상태를 반복하는가에 따라 실제 경기 상황에서의 경기력으로 나타난다. 그것이 자신감이든 불안이든 경기 상황에서의 멘탈 상태는 훈련 과정에서 이미 학습된 것에 불과하다. 비국소성에 의해 운동기술과 동작뿐만 아니라 긍정적인 멘탈 상태까지도 반복적으로 연합되어 굵은 신경회로가 형성되면 실제 경기 상황에서 긍정적인 성과를 얻을 수 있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훈련 과정에서 코치의 긍정적인 멘탈 코칭 능력이 중요한 것이다.